박정희가 용인시대 천재였나 하는 박정희 주변에 쿠데타 했던 사람이 다 잡아먹었죠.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다 잡아먹었어. 같이 했던 사람들, 같이 쿠데타 일으켰던 사람들, 이건 주로 함경도 계열 사람들. 그리고 이게 송요찬, 김형일, 김한용, 황원춘 등이 체포됐다고 하는데, 아까 사진 다 보셨던, 대개 보셨던 사람들인데, 뭐냐면 박정희가 빨갱이로 몰렸을 때 도와줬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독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사람들이 구속될 때의 그 사건들이 있는데, 뭐 다 배경들이 약간 약간씩 다르지만, 뭐냐면 이 사람들이 박정희한테 도움을 줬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 뭐예요? 그리고 박정희가 옛날에는 높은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박정희보다 더 높은 사람들, 군대 선배들 많고 도움 줬던 사람들도 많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초기에. 아, 저 옛날, 만만하게 본단 말이죠. 내가 그 홍준표 한번 인터뷰하고 굉장히 재밌는 일을 겪었는데, 그때는 홍준표가 정말 찌그러져 있을 때예요. 당대표 나갔다가 이명박 쪽에서 이제 그 딴지를 걸어서 몇 표 얻었고 찌그러졌는데, 그때 이렇게 이제 만나서 보니까 사람이 권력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이게 자세가 틀려요. 그 분위기 자체가, 홍준표가 말도 재밌게 하고 거칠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분위기가 전혀 없이 바람 빠진 풍선 있죠. 후줄근하고 쭈글쭈글하고 그렇게 돼서 이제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공식 인터뷰 끝나고 난 다음에 훨씬 더 재밌게 <laughs> 이제 긴 인터뷰를 5시부터 7시까지 공식 인터뷰하고, 그러더니 인터뷰가 끝났는데 집에 안 가요. 왜 소재 없어 하더니 <laughs> 그래서 이제 술 차려놓고 새벽 2시까지 이제 그 낄낄대면서 인터뷰했는데, 그때 아니 이명박하고 친했지 않소. 고대 선후배 관계에다가 그 했더니, 아, 친하다뿐이야 뭐 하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더군다나 그 워싱턴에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홍준표도 찌그러져서 워싱턴에 가 있을 때 이명박이 그 선거법 위반으로 감옥인가 갔다 온 다음에 왔대요. 그렇게 그걸 공항에 자기가 마중 나갔으니까 미국이란 데가 먼저 온 사람이 늦게 온 사람을 안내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동안 1년 내내 붙어 다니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서 그 집에 가서 개기고 밥 먹고 뭐 같이 뭐 저 그 시장도 같이 보고 뭐 쇼핑 뭐 온갖 거 다 하고 같이 그러니까 부부가 그렇게 친하게 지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된 다음에 다 해서 청와대로 갔나 뭐 사저로 갔대나 그래갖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딱 하다가 형수 그랬더니 막 치면서 하는 얘기가, 그래서 옛날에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떨거지를 보지 말자고 그랬잖아 하고 이명박한테 신경질을 내더래요.
누구야, 그 김인옥 씨가. 그래서 자기가 악하고 그다음부터는 굉장히 친한 척도 내색도 못하고 그렇게 해서 아예 그때부터 뭐 우린 사이가 이렇게 만큼 벌어졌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홍준표가. 예. 근데 그것처럼 이건 뭐냐면은 그러니까 홍준표 씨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워낙 친하게 지내던 사이니까 또 그냥 친하게 지낸 거고, 이 사람들은 친한 게 아니라 박정희를 구해줬잖아요. 도움을 줬으니까 더 뭔가 좀 뻣뻣하게 했을 텐데, 그런데 박정희 그거를 갖다가 박정희가 길들이는 게 저렇게 한 번씩 뭐 오래 살리지는 않았어요. 오래 집어넣지는 않았는데 살짝씩 담궜다가 꺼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그다음부터는 깨갱하고. 여기 윤필용 진짜 이 사람이 어때요? 기가 팍 죽었죠. 육군 소장인데 육군 대장이 이 집에 세비를 갈 정도로 기세등등했다. 그러니까 박정희의 심기를 제일 잘 읽는 사람. 5.16에 참여하지는 않았는데 박정희의 부관이나 참모를 오래 해갖고 박정희의 속마음을 제일 잘 읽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도경비사령관으로 박정희의 측근정치에서 그런 실력자가 요 무렵에 한때 그 이후락, 윤필용, 박종규 셋이 그렇게 이제 나눠져 있을 때 이 사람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 유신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뭘 얘기했냐면, 박 대통령이 많이 옛날하고 달라서 많이 노쇠했으니까. 근데 그때 박정희 나이가 아직 60이 안 됐을 텐데 노쇠했다고 하면서 이제 박정희 물러나면은 그 이후락한테 형님이 하쇼, 그 다음에 형님이 하쇼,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돼서 그게 불경죄로 걸려서 내란죄로 걸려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유신이 일어난 직후에 수도경비사령관의 유신의 주역인 이후락까지 연루된 사건을 그렇게 처리하면은 이건 민심에 문제가 많습니다 해갖고 그러니까 부패 사건으로 뇌물 받은 걸로 해서 했고, 전두환도 저때 위태했던 거예요. 저때 윤필용하고 이제 그 가깝다고 알려졌었고 하나회의 대부라고 알려졌었는데 영남군벌의 대부니까. 근데 이제 그때 전두환이는 줄을 바꿔 탄 거죠. 그러니까 윤필용 쪽하고도 가까웠었다가 박종규 쪽으로 줄을 갈아타서 간신히 살아남았는데, 윤필용이가 더, 그러니까 박종규가 보안, 아니, 저, 예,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이제 박정희의 최측근들. 다들 끝이 좋지 않았고, 뭐 이거 하나하나 얘기하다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고, 황용주.
여기는 황용주도 박정희 측근이었는데 구속됐거든요. 이건 박정희가 직접 구속시켰다기보다는 이런 과정이 뭐냐면 이 사람이 MBC 사장이었어요. 아니, 뭐 이것도 할 얘기가 많은 사건인데, 처음에 반공법, 국가보안법 같은 거는 나중에는 막걸리 반공법이었지만 누굴 단속했냐면 MBC 사장, 경향신문 사장, 언론사 사주나 <clears throat> 아주 여권의 실력자들을 제어하는 장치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좌익 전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황용주도 까불지 말고 통한론, 뭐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유엔감시하에 또 하고 이산가족 상봉도 하고 그래야 하는 것 아니냐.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제 박정희 주변에 빨갱이가 옛날 빨갱이가 빨갱이 같은 소리 한다. 그래서 그런 거 못하게 잡아들인 그 유명한 사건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분이 박정희의 큰딸이에요. 박근혜의 언니죠. 그런데 이제 뭐 박근혜한테 눌려서 사회에 못 나오고, 이 사람이 박정희의 부관을 했었는데 자기 사위도 맞았죠. 그래서 이제 그 자기 큰살. 근데 이제 정권 있는 동안에는 하여튼 뭐 뇌물과 관련된 거 뭐 하여튼 뭐 비자금 관련된 걸로 소문이 나고 그렇습니다만, 유엔 대사 시키고 뭐 국회의원 시키다가 아, 그거 왜 측근을 국회의원 시키냐 했더니 슬그머니 뺐죠, 박정희가. 김종필, 이후락, 김형우, 최태민 얘기. 최태민은 이제 박근혜를 다룰 때 주로 다뤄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리고 그 얘기는 이제 또 많이 알려졌으니까 박정희와 박근혜와 최태민으로 좀 좁혀서 그 얘기를 하도록 하죠. 근데 최태민이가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 빈자리가 큰 거예요. 사실은 박근혜를 내세울 게 아니라 나이로 치면은 박정희를 장가를 보냈어야죠. 세장가를 보냈어야죠. 그때 박정희 나이가 56, 7, 지금 나보다도 젊었으니까. 그런데 왜 그게 안 되냐면은 권력 구도가 바뀔 가능성이 있잖아요. 아, 백의미 송사가 얼마나 <laughs> 무서워. 그러니까 그거를 가령 이제 이런 거예요. 내가 그 박정희의 측근 중에 한 명이면 내가 추천한 사람이 박정희의 부인이 되는 건 얼씨구나죠. 그런데 나의 경쟁자인 다른 권력자가 추천한 여성이 박정희의 마누라가 되는 건 어떻게 돼요? 그럼 기를 쓰고 막아야죠. 절대로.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됐냐면 박정희를 장가를 못 보내고, 그리고 박정희는 핑계가 뭐냐면 아예 근혜가 아직 저러고 있는데, 그리고 박근혜는 그 퍼스트레이디 임신을 해보니까 재밌거든, 좋거든. 어디 가면 다 박근혜 박근혜, 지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laughs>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상하게 어디서 여자만 대주고, 그리고 그것도 그래. 그러니까 참 할 얘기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한두 명, 두세 명을 어떻게 짝을 지어주면 좋은데 이 권력 주변에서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느냐? 이게 또 오래되면 이게 권력이 된다. 그래갖고 맨날 바꿔치네요. 맨날 바꿔치니 그게 말썽이 안 날 수가 있어요. 뭐 소문은 소문대로 다 나고, 뭐 언제나 어디 아파트 전체를 정전시켰다. 박정희가 드나드나고 뭐 별의별 그 희한한 얘기들이 다 나오고 하는데, 육영수 여사에 대해서는 평이 여러 가지가 갈립니다만, 박영옥이 쪽에서는 굉장히 독한 사람이었다. 네, 또 이제 그런 증언도 나오고 있지만, 당시 대중적인 평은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좀 외모가 우아한 분위기를 풍겼고, 그리고 뭐 어깨 동무니 뭐 양지회니 봉사활동 같은 거 주로 했고, 그 다음에 여성들끼리의 공감대가 있었던 게 뭐냐면 바람피는 남편 때문에 속을 끓는다에 대한 동정을 굉장히 받았죠. 그 부분은 동정을 많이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그래도 청와대에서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은 육여사뿐이다 하는 식의 이제 얘기들 있었고 해서 이제 그러다가 또 결정적으로 불쌍하게 돌아가셨잖아요, 비극적으로. 그래서 동정표가 많았죠. 근데 육영수 여사의 빈자리가 참 컸었던 거예요. 권력이 평정심을 잃었습니다. 권력 자체가 평정심을 잃었어요. 그리고 이제 곧이어서 베트남 무너지고 하면서 권력이 평정심을 잃고 권력 구도 자체가 바뀌고, 박정희에게 진짜 충성했던 사람들이 박정희 곁을 다 떠나고 차지철 하나만 남게 되는 구도가 되죠. 박정희가 권력 운영을 아주 독하게 잘못했기 때문에 그 벌어진 결과이기도 하고, 하여튼 박종규가 있을 때는 그래도 청와대 경호실이 그렇게까지 박종규도 월권을 했지만 차지철에 비하면은 훨씬 덜했었던 거예요. 박종규는 박정희 밑에서 자기가 실력자로 있는 거를 그걸 위해서 다른 사람하고 경쟁하고 했었는데, 차지철이는 포스트 박정희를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가 뭐냐면, 박정희가 죽었다라고 했을 때, 총 맞아 죽었다라고 했을 때 유신 정권의 핵심 인물들은 전부 다 차지철이가 총을 쐈다고 생각한 거예요. 사실은 김재규가 아니라. 초기 반응은 다, 처음 몇 시간 동안은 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지철이가 육영수의 빈자리를 타고 치고 올라가는 게 차지철인 거예요. 예, 그러면서 또 박근혜가 등장을 하죠. 이게 박근혜의 데뷔 사진이라고 할까요? 장충국민학교 시절. 이때 정몽준이가 국민학교 동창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퍼스트 레이디로 나오고, 이게 이제 성인이 돼서 첫 번째 투표가 유신 직후고. 보니까 박정희가 보기에 박지만이 아니라 박근혜가 후계자 자질이 있다고 생각하고 후계자 수업을 좀 시켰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그때 우리가 부르던 노래는 박정희가 작곡한 나의 조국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길이 길이 보존해서 내 딸에게 물려주세요, 후손에게 물려주세요를 내 딸에게 물려주세요로 가사를 바꿔서 우리는 불렀는데 뭐 모르겠어요. 박정희가 박근혜를 진짜 후계자라고 생각했는지 거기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내 생각에 아니, 그러나 뭐 모르죠. 하여튼 근데 이제 박근혜를 앞에다가 이제 내세웠습니다. 그때 이제 이 최태민이가 치고 돌아왔다는 건 잘 아실 거고, 최태민이가 목사로 바꾸죠, 직업을. 왜냐하면 태자마마 그런 점쟁이 신분을 갖고 무당 비슷한 거 갖고는 박근혜한테 접근이 어려웠을 테니까 그래도 목사라고 하면서 이제 접근을 했고, 그 어머니가 너를 위해서 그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다. 너무 슬퍼 말아라. 그리고 자기가 어머니랑 늘 소통하고 있다. 그런 얘기에 박근혜가 넘어갔다는 게 참 희한한데, 뭔가 그 최태민만의 영업 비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짐작컨대는 아마도 그 <clears throat> 육영수 여사를 측근에서 모셨던 사람하고 어떻게 연이 닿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다 보면은 어머니와 딸만 아는 남들 잘 모르는 사소한 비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주 사소하지만 그런데 의미 깊은 본인에게는. 그런데 그런 거를 최태민이가 알고 와서 얘기해주면 어떻게 해서 박근혜는 이거 어머니하고 진짜 꿈에 육여사한테 들었다 하면은 <laughs> 그러면서 남들 전혀 모르는 어디 책에도 신문에도 구석에도 나오지 않은 사소하지만 의미 깊은 얘기들을 몇 개 해주면은 믿게 돼 있죠. 그거 이제 해서 최태민이가 해서 최태민이가 박근혜를 갖고 놀았는데, 갖고 논 거는 익히 아는 사실이니까 그거는 생략하고, 그때 박정희 정권이 어떻게 했느냐, 박정희 정권이 어떻게 했느냐, 이거 건너뛰어서 이거 보면은요, 그 딸로서 아버지를 돕겠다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이 김정렴 비서실장이에요. 비서실장만 10년째 하다가 나갔습니다. 박정희가 사람을 믿으면 오래 써요. 장기 집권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김정렴에 대해서는 박정희가 늘 존댓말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박정희도 함부로 하지 않은 그런 그 비서실장인데, <clears throat> 유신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김정렴이 정치자금을 관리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정치자금 통로를 단순화하고, 또 유신 선거를 안 치르니까 정치자금이 크게 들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통로를 단순화시켜서 관리를 했는데, 어느 날 박근혜가 이 비서실장 집무실에 왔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뭐 건설회사와 섬유회사 문제를 해결해달라. 그러더니 뭐 근데 이 회사들이 이제 뭐 여기 다른데 조금 더 자세한 자료가 있었던 것 같은데, 문제가 많은 회사들. 그러니까 이때는 언제냐면은 사로 졸부들이 박정희한테 정치자금을 갖다 바치려고 할 때예요. <clears throat> 박정희가 막 쥐어짜서 걷는 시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박정희는 <clears throat> 말썽 안 나게 이미 특혜를 준 재벌들한테서 일정하게 액수를 정해서 걷어들이고 있었고 다른 데에서는 안 받아. 그런데 박근혜가 와서 현안을 해결해달라. 아, 이거 뭡니까 했더니 구국선교단을 돕는 단체다. 그래서 박근혜가 알았다고 하고 박정희한테 가서 보고를 한 게 뭐냐면 이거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용당하고 말썽난다. 박근혜가 밖에 활동을 하는 게 필요하다면 자기가 따로 걸을 테니까 이거 좀 못하게 해달라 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이게 사실은 제3자 뇌물 청탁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박근혜가 정말 생각이 <laughs> 없고 저 형사사건 감인 거예요. 근데 이제 하여튼 김정렴이 조용히 넘어갔고, 그다음에 박근혜가 대통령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그 최태민 문제를 살짝 자기 회고록에다가 그때 우리 사실은 최태민 때문에 고민 많이 했었어. 근데 수석비서관들이 나중에 하는 얘기가 오늘도 무사히였대요. 그 최태민을 그 당시에 이제 청와대 골칫거리가 최태민과의 밀착이고, 그 당시에 민정수석, 나중에 한보 거기 이제 사장이 돼서 한보 핵심이었는데 이 사람이 청와대 수석을 지냈는데 이 사람이 민정수석이 저 친척 관리도 맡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주임무가 이제 박근혜 최태민 문제인데, 최태민 문제를 이제 끙끙대면서 보고서를 써서 그 박정희한테 갖다 줬더니 박정희가 보고서를 읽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박 수석이 그한테 직접 얘기하더래. 아버지도 얘기 못하는 문제를 수석이 어떻게 얘기해. 그러니까 박승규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누구한테 하소연을 했냐면 김재규한테 하소연을 했다는 거야. 큰일 난다. 이거 어쩌면 좋습니까? 했더니 그 주변에서 하는 얘기가 김재규를 굉장히 다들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유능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김재규는 원래 좋은 사람이고 아주 진실된 사람, 충실한 사람이라고는 사람들 얘기만 해요. 아, 김재규가 사람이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박승규 고민을 자기 고민으로 받아들인 내가 해볼게 하고 최태민을 뒷조사를 했다는 거죠. 그 뒷조사를 해서 보고를 한 게 그 뒷조사를 한 실무 책임자가 이 백광현이라고 김영삼 때 내무장관까지 지낸 검사 출신이에요. 여기 그 백광현 그 수사국장과 중앙정보부장이 그 박정희 찾아가서 한 1시간쯤, 1시간 5분 동안 면담을 했잖아요. 그리고 혼자 남아서 10분 면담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 다시 들어가요.
하루에 3번 면담을 한 거예요. 면담 일지에. 보면 백광현이 내보내고 이 김재규 문제 심각합니다. 이거 처리해야 합니다. 이 얘기를 여기서 했겠죠. 그랬더니 저녁에 다시 불렀는데 여긴 기록이 안 됐지만 누가 갔느냐. 박근혜와 최태민이 간 거예요. 박근혜 최태민은 사저를 통해서 들어가서 비서실 통해서 들어간 게 아니라서 비서실 일지는 기록이 안 되는데, 자, 이걸 갖다가 했으면은 박정희 입장에서는 그걸 알아서 처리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박근혜한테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박근혜는 울고불고 난리가 났죠. 이거 사실 아니라고. 중앙정보부가 이거 모함하는 거라고. 그랬더니 중앙정보부장을 다시 불러서 대질을 시킨 거예요. 그 대질록이 어떻게든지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분위기가 어떻게 했어. 박근혜는 울고불고 난리치고 최태민은 억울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박정희가 뭐라고 했겠어? 김 부장 아니래잖아. 이게 김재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박정희를 쏘게 된 그 중요한 계기 중에 하나였다. 원인, 그러니까 먼 원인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영해, 큰 영해 문제라고 해서 원인으로 들었는데 각하가 우리가 알던 각하가 아니라는 거죠. 박정희는 내 비판을 하지만 굉장히 명민하고 독하고 냉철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기자들하고, 그리고 처음에는 용인술도 잘했어. 대드는 놈을 올려줘. 말 막는 중요한 방법이기도 하고. 하여튼 그리고 젊었을 때는 기자들하고 토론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고 이렇게 하니까 권력도 필요하고 노해야 되니까 싫은 소리 안 듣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박정희가 젊은 박정희였으면, 김재규가 자기가 따르고 존경하던 형님이었던 박정희였으면 이런 일처리를 아주 냉정하게 잘 처리했을 텐데, 이걸 갖다 줬는데도 아니라잖아 하는 식으로 이렇게 우물쭈물 대고 있으니까, 아하, 더 이상 나라를 통치할 능력이 없구나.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16 당일의 그 사건, 부마항쟁이나 그런 거 거치면서 일어난 그 일련의 사건이 이제 결합된 거죠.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